구월 사 주차 사구력 퀴즈입니다. 딱지를 뿌나는 이십사 개를, 뿌순이는 삼십이 개를 가지고 있었습니다. 뿌나와 뿌순이는 똑같은 개수만큼 딱지를 각각 더 접었더니 뿌나가 가진 딱지 개수의 여섯 배가 뿌순이가 가진 딱지 개수의 다섯 배와 같아졌습니다. 뿌나와 뿌순이가 딱지를 각각 몇 개씩 더 접었는지 구하시오. 자, 이제 문제를 풀어봅시다. 딱지가 있는데 뿌나는 처음에 이십사 개가 있었고 뿌순이는 삼십이 개가 있었어요. 그런데 여기서 끝나지 않고 둘이 똑같은 개수만큼을 더 접어서 결국은 음, 딱지 개수가 늘어났겠죠. 그런데 그 늘어난 딱지 개수에서 우리가 어떤 다음 조건이 나오냐면 뿌나가 가진 딱지 개수 늘어난 거죠. 그때 그거의 여섯 배와 뿌순이가 가진 딱지 개수 여섯, 다섯 배가 같아졌다는 거죠. 그러면 뭐 선생님이 파랑색, 노란색, 그 연두색으로 표시를 해봤는데 그 순서대로 문제를 정리를 해봅시다. 자, 처음에 뿌나가 있고요. 뿌순이가 있었어요. 두 명이 있었습니다. 처음에 뿌나는 스물네 개의 딱지를 가지고 있고 뿌순이는 삼십이 개, 서른두 개의 딱지를 가지고 있었어요. 그런데 둘 다 똑같은 개수만큼 몇 개인지 모르니까, 모르지만 같으니까 같은 기호인 네모를 쓸게요. 그래서 네모개를 더 접었다. 여기까지가 지금 선생님이 파랑색으로 밑줄 긋고 노란색으로 밑줄 긋고 거기까지 정리를 한 겁니다. 자, 그랬을 때 이제 저희 연두색 부분으로 가야 하는데 그 전에 어, 현재까지 가지고 있는 더 접었을 때까지 가지고 있는 부분을 이렇게 표시를 합시다. 음, 그런데 이것에 뿌나가 가진 것의 여섯 배 그리고 뿌순이가 가진 것의 다섯 배가 같아진다고 했어요. 그러면 뿌나가 가진 거의 여섯 배를 선생님이 여기다가 적어볼게요. 표에다 적어볼게요. 자, 그리고 뿌순이가 가진 거의 다섯 배를 이렇게 또 적어보겠습니다. 자, 그랬을 때 이 둘이 같아진다. 자, 그러면 뿌나가 가진 거의 여섯 배는 이십사 개 더하기 네모가 여섯 번 있는 거죠. 어, 귀찮아도 쓸게요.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, 다섯 번, 여섯 번. 그러면 이거를 다 더한 거니까 더하기 기호까지 써볼게요. 자, 이것과 뿌순이는 삼십이 개 더하기 네모개를 가지고 있는데 그거의 다섯 배. 그러면 삼십이 더하기 네모를 다섯 번 쓰면 되겠네요.
자, 그러면 이걸 모두 더한 거니까 이렇게. 자, 이 둘이 같아진다고 했습니다. 그러면 우리가 계산할 수 있는 부분은 계산하고 계산할 수 없는 부분은 다시 식으로 정리를 할게요. 자, 이십사가 여섯 번 있으면 이십사 곱하기 육이므로 백사십사가 됩니다. 자, 네모가 여섯 개 있는 것은 우리가 계산을 할 수 없기 때문에 뭐 네모 곱하기 육으로 써도 되고요. 네모 더하기 네모 더하기에서 여섯 번으로 적어도 되겠네요. 어, 좀 많이 배운 친구, 더 높은 과정 배운 친구는 다른 방법을 사용해도 됩니다. 자, 그러면 뿌순이 걸 정리해보면 삼십이 더하기 삼십이에서 삼십이를 다섯 번 더하는 것은 삼십이 곱하기 오와 같으므로 삼십이 곱하기 오를 해서 백육십을 적을게요. 그러면 뒤로 네모 곱하기 오를 해도 되고 네모를 다섯 번 더해도 되겠네요. 자, 그러면 우리가 이제 여기에서 생각할 것이 똑같이 네모 더하기 전도 같겠죠? 뿌나 뿌순이가. 그 다음에 또 네모 더하기 전, 또 네모 하나 더하기 전, 이렇게 돌아가 봅시다. 자, 그랬더니 뿌나는 백사십사 더하기 네모가 남았고 뿌순이는 백육십이 남았어요. 자, 쉬워졌죠? 백사십사 더하기 네모는 백육십이므로 네모는 거꾸로 계산을 해서 백육십 빼기 백사십사를 이용해서 구할 수 있네요. 그랬더니 네모가 몇인가요? 그렇죠. 십육이 나오네요. 따라서 그 뿌나와 뿌순이가 딱지를 나중에 더 접은 것, 각각 몇 개씩 더 접었냐에서 더 접은 개수는 열여섯 개가 됩니다. 혹시 뭐 확인하고 싶은 친구는 확인을 해도 조-, 좋을 것 같아요. 자, 구월 사 주차 사고력 퀴즈의 답은 열여섯 개입니다.